조선시대 내시들의 묘지군이 있는 어, 초안산 비석골 근린공원에 와 있습니다. 한번 둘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서울 초안산 분묘군입니다. 안내문 잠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 초안산 분묘군은 양반 분묘에서 서민 민묘까지 다양한 계층의 무덤 천여 기가 상석, 문인석, 비석, 동자석 등 수백여 개의 석물들이 있는 곳으로 아, 이천이 년 삼월 구일 제사적 사백사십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십오 세기 이래 서민, 중인, 내시, 상궁, 사대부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계층의 각종 석물들이 시기별로 다양하게 분포되고 있어 묘제 변천 과정과 석물 변천사 연구에 중요한 자료들입니다. 특히 어, 내시의 분묘가 많아 내신의 산이라 불리던 초안산에는 십칠 세기 내시였던 승극철 부부의 묘와 비석이 남아 있습니다. 그 외에도 초안산에는 비문이 남아있는 궁녀의 묘비 어, 세기 중 하나인 상궁 개성 박씨묘와 녹천역 방향 초안산 자락 끝에 있는 비술나무 연리지 등 역사적 문화적으로 소중한 이야기들이 숨어져 있습니다. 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잣나무 힐링숲, 상궁 개성 박씨묘표, 승극철 부부묘, 초안산 연리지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한번 어, 소망길 안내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여기 성물 전시장입니다. 본격적으로 탐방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 앞에 보이는 게 망주석입니다. 아, 여기는 이제 횃불을 연상시키는 기둥 모양이네요. 아, 조성연대를 살펴보겠습니다. 조성연대는 조선시대 분묘군에서 발견되는 문인석과 같이 조성된 것으로 추정되므로 아, 십육 세기부터 조선 말기로 추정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건 동자상입니다. 동자상. 민머리에 옷을 입은 어린아이 모습 같이 생겼습니다. 자, 뒤편 한번 보겠습니다. 문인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문인석입니다. 자, 본격적인 탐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궁 개성 박씨묘 잣나무 힐링숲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어, 상궁 개성 박씨묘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묘 앞에 위치하는 상석과 향로석들은 모두 서향을 하고 있는 주인을 지키고 있습니다. 서향, 즉 죽어서도 충성, 충심을 바칠 임금이 계신 경복궁 방향입니다. 자, 잣나무 숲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시원합니다. 아, 망주석, 향로석, 상석들이 이렇게 무너져 있습니다. 목이 잘라져 나간 것도 있고요. 자, 일단 무덤입니다. 묘지입니다. 묘지 사이로 나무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네, 조성궁 상궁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야, 여기도 무덤 묘지인 것 같습니다. 자, 올라가는 길이 좀, 아이, 이거 뭐 제가 부득이 지금 사이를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길이 전혀 없는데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으이씨, 아이 뜨거라.
아, 그렇습니다. 네, 조선국, 상궁, 개성. 잠깐 보겠습니다. 아이고, 뜨거라. 아이씨. 네. 자, 보겠습니다. 조선국, 상궁, 개성 박씨묘. 아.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는 새로 한 것 같습니다만은 뒤에 이렇게 보면은, 아, 비석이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조선국, 상궁, 개성, 박씨, 지묘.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길이 없습니다. 아, 따고. 이거 찾으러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날씨가 좀 덥습니다. 문인석이 쓰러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아, 나무들이 아주 그냥 묘 사이에 이렇게 나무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자, 세월의 흔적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너무 마모돼서 어, 읽어볼 수가 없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야, 많은 세월이 흘렀네요. 이렇게 보니까 많은 세월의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예, 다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올라보니 서쪽을 향해 서 있는 문인석을 보고 가는 중입니다. 네, 임금을 향한 마음이겠죠. 서쪽을 향해 문인석이 이렇게 떡하니 서 있습니다. 네, 죽어서도 임금을 향한 충성심을 나타내는 거겠죠. 자, 경복궁이 있는 서쪽을 향해 이렇게 서 있습니다. 자, 죽어서도 임금을 향한 충성심을 나타내는 거겠죠.
자, 경복궁 방향입니다. 저쪽을 향해서 문인석이 이렇게 서 있습니다. 네, 드디어 녹촌정이 보입니다. 네, 승극철 부부묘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자, 안내 표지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기 소망을 담은 초안산 마을여행 승극철 부부묘 이렇게 나와 있네요. 충절과 부부의 상징. 자, 한번 보겠습니다. 조선 숙종때 활약한 정육품 내시 승극철입니다. 그렇습니다. 특히 비문에 양유지묘라 새김으로써 내시의 부부애를 엿볼 수 있는 소중한 문화유산으로 아기를 소망하는 그들의 염원을 이 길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 이런 뜻이 있네요. 자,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돌았던 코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이렇게 돌은 겁니다. 제가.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고 이렇게 온 건데요. 지금 이렇게 왔습니다. 아, 제가 중간에 아, 길을 헤매서 이렇게 내려갔습니다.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거꾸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이렇게 왔다 다시 길을 몰라서 다시 이렇게 갔다가 또 다시 이렇게 왔습니다. 자, 여기 도착했습니다. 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충절과 부부의 상징인 승극철 부부 묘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통훈대부 행내시부 상세 승공 극철 양유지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 비문의 주인공은 어, 숙종대 활약한 정육품 내시 승극철입니다. 부인과 함께 묻혀있는 모습을 통해 내시 또한 가정을 이룰 수 있으며 양자를 통해 가문을 만들 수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소중한 문화유산입니다. 특히 이 비문에 양유지묘라 새김으로써 내시의 부부애를 엿볼 수 있는 소중한 문화유산으로 아기를 소망하는 그들의 염원을 이 길에서 만나봤습니다. 자, 자, 이상으로 어, 조선시대 내시들의 묘가 있는 초안산 탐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